안녕하세요. 고라TV의 고래TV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인데요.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 영상 올렸죠? 자, 오늘은 저희가 공룡한테서 피해서 공룡을 이기는 게임이죠.
네, 저 보디가드도 있습니다.
자, 이거 유리집에서 위험할 때마다 한번 들어옵니다. 그렇지만 문을 한번 실수로 닫으면 못 들어오는 거죠. 아니, 실수로 유리창을 깼다! 그 즉시
저기 어디 있어요? 아, 저기네. 아, 여기네, 여기네. 아, 여기네.
잠시만요. 늑대들 다 죽이겠습니다. 왜냐면은 공룡한테 늑대는 너무 사기예요. 늑대들이 다굴로 넉백을 치면은 공룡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우와, 저희도 다 죽이겠습니다. 근데 양동물 한 마리만 키우겠습니다.
자, 보디가는 애완동물 한 마리로 생존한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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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보디가드 한 마리.
얘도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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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자, 저기요, 저 먹을 거는 다 가져왔어요.
자, 요즘에 제가 깔고 있는 공룡 모드가 업데이트를 했다고 하네요.
잠깐만요! 오늘 랩터도 나왔답니다.
아크라는 게임이 있는데요. 이 랩터가 아크와 나오는 랩터 소리와 같다고 하니 한번 생존을 해보도록 하죠. 지금. 브레이킹.
네, 저기요, 저기 어디 있어요?
출발!
저기요! 저기요! 아, 저기 랩터입니다!
야생의 랩터 출연. 딴따단따단. 오, 제발!
아! 어렵죠, 때린다! 저기요!
여기는 너무 위험해.
아! 아, 저기 혼자만 해가지고 인데요?
야, 겁나 아파요. 강화에다가 불까지 하고 독화살이에요.
저기요.
랩터 새끼가 있네.
야! 야! 야, 넘어가면 안 돼!
씨, 이게 건방지게. 용감하게 나와서 싸우겠습니다.
아, 진짜요.
제 이래봐도 남자 아닙니까?
죽을 뻔했잖아요.
간다! 용감하게 싸운다! 자, 빨리 나가, 이씨. 저 이제 못 들어온다!
안 돼!
문 닫았어. 근데 혹시라도 유리창을 깨잖아? 그럼 반칙으로 퇴장이야.
안 돼! 나 제발 열어줘!
자! 자.
안 돼! 됐다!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왜 안 돼?
우와! 저 랩터가 저희를 노리고 있어요.
우리 강아지가 지금 안 들어와요.
자, 전 용감하게 싸우겠습니다. 문 열어놔. 열어놔!
응.
아니면 너 죽었어, 이 활로.
어?
공격! 짠! 짠! 아야, 짠! 짠! 분량 멋있게 나와라! 아우, 이 구멍이 터질 것 같아. 아우, 씨.
안 돼! 꼬꼬야!
뭐야?
<laughs> 왜 이름이 꼬꼬야, 늑대인데.
어!
감히 나를 때려! 이 자식이!
안돼, 우리 코코야!
얘 집 안에 못 들어오게. 됐어.
나도 들어오게 해줘.
<laughs> 너만 들어와.
꺼들어!
자, 이제 다음 공룡. 이번에는 울리라이노를 해볼 거예요.
울리나이는 성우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자, 이번엔 저희도
저도 때리겠습니다.
정우님도가 안, 보디가드님.
저 돌검인데요? 돌검인데요?
자, 저 스피노 친척이 있습니다.
친척이요?
먼저 가시죠! 공격!
예! 돌격! 뜬뜬 저도 싸워요? 예!
그럼!
강아지 때려!
그럼 아니 아프더라?
때린다! 강아지가 때리고 있어요!
뭐야! 강아지 한번 때릴 때마다 넉백이 겁나 많이 돼. 우와. 늑대가 한번 물을 때마다 악력이 1억이 넘는 거 봐.
저요, 강아지.
와, 한 방에 죽었다!
야, 저 아르켈은 뭐예요, 이거? 아르켈 세워놨나요?
몰라! 허이! 문 닫았다.
아야.
영업 중지했어요, 여기. 나가주세요. 피노씨, 죄송해요. 여기 영업 중지했어요.
한 번만 열어주세요!
싫어요. <laughs> 나가!
한 번만! 한 번만!
가라고!
한 번만!
나까지 죽는다고!
한 번만!
일어나간 다 죽어!
한 번만!
나 빨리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안 되겠다. 난 용감하게 싸울게. 문 열어. 간다.
저 용감하게 싸우겠습니다!
으아, 차량 불량 나와라! 차량 불량 내놔! 불량 내놓으라고!
오, 강경!
아, 배고파. 밥 먹어야 돼. 쩝쩝쩝쩝쩝쩝.
왜 이럴 때 밥을 먹어?
아, 안 돼. 밥 안 먹으면 피 안 차.
제가 싸우겠습니다!
그래! 이번 네 차례!
뚠뚠 뚜루둔 뚜루둔.
그리고 문을 닫는다. 그렇지. <laughs> 불타해가지고 잘 싸운다.
어! 들어갔다!
어, 그럼 내가 질러줄 수 있나? 자, 싸우세요!
야! 들어갔다!
끝! 아프면 얘기해, 문 열어줘.
뚠뚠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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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들어와! 들어와!
아니요, 저 늑대 한 마리 먹고 싶어요.
이 진짜 이거 봤네. 네, 제가 싸울게요.
오케이, 뼈다.
빵! 빵! 샷! 간다, 저리 가라!
아따!
내가 위기에서 김정우를 구출했다.
일로와, 일로와! 늑대 일로와! 꼬꼬! 집에 들어가!
<laughs> 문이 닫혔습니다.
문 열어줘!
영업 중지했어요.
문 열어줘, 한 번만!
스피노가 저기 먹잇감을 노리고 있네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문 열어주세요!
저 보세요, 스피노 옆에 보세요, 옆에.
한 번만 문 열어줘요! 한 번만!
<laughs> 안 돼요.
한 번만!
아, 가서 싸우세요. 가서 싸움!
한 번만!
안 돼, 우리 꼬꼬!
<laughs> 내 꼬꼬는 들어보낼 수가 없어. 너무 사나워서 좀 무섭게 같아.
일로 와.
자, 그리고 너 들어가 빨리. 어머라. 저 우리 어떻게 들어가니 이제? 내가 싸울게.
응, 문 닫아. 형.
너 나와. 나 사초 버리고 올게.
오케이, 알았어. 응.
아, 저는 촬영 분량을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사육장에서 랩토스.
저도 나오세요!
아, 괜찮아요. 반 칸밖에 안 달아요.
우와!
바로.
안 돼, 우리 꼬꼬! 뭐 하는 거야?
꼬꼬가 죽었나요? 뭐야? 왜 철문이 여기 있지? 왜 갑자기 철문이 순간이동했지? 야.
응?
잠시만요. 김정우!
네?
꽃게이 뭐예요?
가져갔잖아요.
버려요.
왜요?
버려요.
알겠습니다.
안 버리면 게임이에요. 계좌?
여기 있는 건 괜찮죠?
아니요! 버려!
저리 가!
네가 저리 가라 할 비주얼인데?
오, 늑대 받치네요. 늑대는 좀 내가
자, 저희는 이제 새로운 공룡과 싸우겠습니다.
네, 그러시는가요? 전 늑대랑 그냥 할게요.
아, 그럼 너무 여유로우시다.
오케이.
여유로우신 분을 자급자족하게 만들으셔야지.
저 꾸꾸마 한 마리랑 싸워보겠습니다. 우리 꼬꼬가.
그냥 이거 빵! 와봐, 와봐.
감사합니다.
아이씨, 이게 건방지게.
아, 잠깐만! 아, 제발! 아, 이것만! 아, 이거!
네가 한 대 더 맞을 거야? 네가 한 대 더 맞을 거야?
아, 그러면 강아지들까지 하는데요? 아!
어쩔 수 없었어.
오케이.
나 가자! 그러면은 우리
연어다! 아, 뭐야?
얘 싸워.
어디?
응. 싸우라고.
얘 싸우라고? 강아지 나 때려요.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왜?
문 닫고 나왔어, 내가! 어떡해!
어떡해! 뚫어!
아, 안 돼, 뚫을 수가 없어. 나만 들어가야지.
안 돼!
이때는! 닫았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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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개꿀. 아, 살려줄까. 한
빨리 한 번만.
번만 잠깐 몇 번 됩니까?
응, 1초만.
자, 좀 그럼 울리라이노랑 싸우는 거 보여주면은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울리라이노랑 싸우면은 제가 너 울리라이노한테 맞서 싸는, 아, 도전하기 물 한번 찌를 때마다 막 피가 순식간에 따네요.
야. 뒤잡으면 된다.
똥꼬.
똥부샵.
제 똥 쌀 때 피똥 쌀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지금 스피노카가 지금 있는데요?
아, 괜찮아요. 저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이 뭐였더라?
스피노?
아, 내가 예전에 알았는데 저거 뭐였더라? 빨리 싸우세요!
콩카메라토리 아니에요?
아니, 저거보다 더 크잖아.
도망간다.
아니요, 문 안 열어드려요. 쟤랑 무조건 싸워서 이기셔야 돼요. 토리? 아유, 잘하시네, 김씨. 아유, 김씨.
쭉쭉쭉쭉.
<laughs> 지원 한번 해드렸습니다. 김종우!
저 문을 뚫었는데요?
응?
지금 문을 뚫었는데요?
문 안 뜯었어. 갈수록 분량이 적어지고 있는걸. 그럼 김정우가 죽어야지 재밌지. 스피노카가 여기로 달려오고 있군요. <laughs> 라이노가 바로 문 앞에서 순식간에 쫓아내버립니다.
이거 한 번만. 아싸!
아니, 뭐야! 네, 진짜 좋아요! 어쩔 수 없죠.
아니다!
죽지 않을 수밖에.
왜? 안 돼!
호호호! 아주 꼴이 좋습니다.
근데 저기요.
안 되겠습니다.
왜요?
이거 보안을 철저히 해야 되겠어요.
왜요?
감옥같이 할 거예요.
감옥같이요? 어떻게 감옥같이 하려고?
자, 절대 못 부수는 흑요석으로.
흑요석으로?
아니다. 다 netherite 곡괭이라도 못 부시는 기반암.
아,
기반암은 아무도 못 부십니다. 기반암은 크리에이티브 모드 빼고는 절대 못 부시는 거예요, 이건.
아무나 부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니, 아무나 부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크리에이티브 모드의 신금이 되어야 됩니다.
저기요.
저기요, 마크 이행시 할 사람.
나.
저기요, 해보세요.
마.
마. 마.
마.
마.
마.
마.
마.
저기 하는 거 아니었어요?
님이 하는 거 아니었음요?
아니요.
어!
성공해요?
아니요? 님은요? 나와보세요. 촬영 분량을 위해 좀 협조 좀 해주세요.
마크는 얼마나 말해주세요.
마.
마크는 얼마나 재밌는데, 얼마나 재밌는지,
그.
얼마나 재밌게 해요. 재밌습니다.
너무 노잼이라서 영상 분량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저기요, 그럼 당신이 해보세요. 예? 아! 아, 들어갑니다. 아, 들어.
너 나와, 나와! 나와! 아이씨.
저기요. 당신 해봐요.
님은 촬영 분량이 도움이 안 됩니다, 이건.
아유. 아이고.
감옥같이 설치하기.
저기.
나와주세요. 나와주시라고요.
아이고, 유튜브 영상 올릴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영화는 보이게 해야지.
이건 뭐 해야 돼요? 아, 저 강아지. 그랬어. 근데.
저 똥강아지를 왜 사랑하는 거지?
똥강아지라고요.
네, 똥강아지요.
그럼 더 소환해야지.
그럼 난 더 죽여야지. Double kill. Pentakill.
아!
자, 이제 갑시다, 맞아.
알겠습니다.
아무도 못 보시게.
자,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가세요!
뚠뚠, 뚜르뚠, 저기요! 아! 저기요!
<laughs>
부수면 되지.
그래요? 그럼 제가 활로 쏘면 되죠. 한 발 더 쏠게요.
아이, 개 안 부러. 진짜 안 부러지네. 아, 진짜 안 부러져! 알려줘!
들어와!
어? 우리 강아지.
자, 이제 매머드랑 싸울 거예요.
네.
매머드는 스펙이 좋아요, 스펙. 체력이 워낙 좋아서 잘 죽지도 않아요. 저는 매머드 죽는 걸 한 번.
아, 잠깐! 나 문 닫았어요, 모르고!
야! <laughs> 너 때문에 이게 다. <laughs> 김정우 때릴 때마다 동전 소리가 나는데요?
저기요. 어? 저기요.
어?
이거?
잠깐만! 종호야!
네?
최후의 방법이다! 나와봐.
오케이.
오케이.
문 닫아, 문 닫아. 역시 저는 천재 같아요.
우리 강아지도 들어왔어요.
들어가! 나가! 싸워! 싸워라, 우가!
안 나가는데?
안 싸우면 너 죽는다.
응?
안 싸우면 너 죽는다.
왜?
싸워.
아, 저기 이상한 분이.
한 번 더 쓸까?
아, 죄송합니다.
나가.
응.
싸워!
아!
그렇죠. 나가서 용감하게 싸워야죠. 저 안 죽어요. 저 어차피 독점 되고 반 칸밖에 안 남고 살아요. 무조건 저거. 봐봐요. 반 칸부터 피해. 반 칸부터 데미지가 안 들어가고 무조건 살아요. 전 그냥 야야 지금 싸우지 마. 야, 똥강 얘 강아지 좀 데려가면 안 될까요?
저기 강아지? 그럼 문 열어줘야죠.
아니요. 멀리 가면은 순간이동해요.
멀리 가면?
애들 일어서게 해야 돼요.
순간이동 안 한대요? 일어서게 해요.
못 일어서게 해요.
왜? 그럼 저 문 열어줘야죠.
그럼 빨리요. 유리창으로 와요.
그럴까? 안 닫는데요?
그래요?
진짜 안 닫아요.
들어와. 빨리 얘 이렇게 일어서.
그래서?
너는 강한 애가 돼야 돼.
아, 왜 형아도 싸워 그럼? 똑같이 싸워.
아 빨리 가 그럼 니 먼저.
똑같이 싸워.
아 그럼 니 먼저 빨리 나가. 나도 똑같이 싸울 테니까 뒤에서.
형 방어가 엄청 많잖아.
아 빨리 싸워.
아야!
잔말 말고 안 싸우면 너 죽는다.
아, 왜 때려? 왜 쏘기만 해봐.
하, 얘들이 나 한 번 더 때리잖아? 얘들 죽일 거야. 안 깨 해.
알았어.
나가자. 빨리 나와. 이씨. 빨리 나와. 한 번 더 때리면 얘 죽일 거야.
안 돼. 안 돼. 아야! 나 왜 죽여!
매워 앞에 있었는데. 뭐야 강아지가 왜 나 계속 때리지?
날 왜 죽이냐고!
안 되겠다. 김정호 씨를 데려가러 가야 돼. 헬기!
아, 왜 죽이냐? 그딴 거 하지 말고 그냥 TP로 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렇게 해야 실감나죠. 여기서 촬영 중요한 거 제대로 찍는군요.
제대로 뛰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살기만 하잖아요.
자, 김정호가 어디 있을까?
조금요. 아야.
아, 네. 김정호는 불쌍한 바다거북을 괴롭히는 진정한 살인마예요.
아야. 우와!
저 어디야?
몰라. 그냥 총 들고 와서 TP하라고.
어, 저기 보인다. 야, 위에 헬기!
어디? 아, 어디?
헬기 안 보이냐?
응?
저거.
저기, 빨리! 빨리!
헬기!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헬기!
어디 있는 거지?
헬기!
아, 헬기 어디 있는 거야?
뒤!
아, 뒤! 착륙 26!
아니, 진짜 몰랐어?
착륙 16.
진짜 몰랐어?
응. 아니, 밑에 거 화면이 안 보여, 의자 때문에. 야, 빨리 와. 아니면 이거 붕 뜬단 말이야.
아니야. 어디? 뭐야? 몇 시간 먹었지? 안 돼. 아, 야, 아파, 아파. 아파요, 아파요.
할 건가요?
아니요. 빨리, 응.
그래요? 어디에요?
여기요. 헛!
타요, 타요.
헛! 헛! 헛!
내가 먹었다. 응, 개꿀.
빨리 해주세요.
응, 네가 혼자 먹고 튈라는 거잖아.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네가 혼자 먹고 튈라는 거잖아.
<laughs> 안 돼!
난 버리고 튈라는 거잖아.
알죠!
할 건가요? 항복하나요?
아니요.
네, 항복을 안 한다고요?
할게요!
그럼요. 그래야죠. 그래야 착한 어린이 되죠.
착한 어린이는 무슨 설명을 어떻게 하는 거지?
어디야?
여기 뒤 내려와요, 그냥.
의자 때문에 안 보여, 아무것도.
그냥 내려와요. 그대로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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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계속 내려가는 중이에요.
내려와!
<laughs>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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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내려와! 안 돼! 안 돼! 내려와! 내려오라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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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
야!
안 타고.
아!
김정우 구출 성공. <laughs> 다음을 구출했습니다.
뭐 사람 붙이는
여기서 김정우가 헬기를 박살낸다면 저희 둘 다 같이 죽겠죠?
여기서 안 때리지는데?
아, 그렇구나.
안 때려지네.
자, 김정우 저기 아이템! 메모도 위에 탁지. 우와, 야야야! 야, 너 뒤에 스피너 있어.
안 돼.
<laughs> 헬기 끝까지 타야지.
어디 아이템들이.
야, 헬기 못 부셔? 야, 이거 부셔버려.
뼈다구!
야! 문 열어줘!
나 뼈다구 있어, 그럼.
문 열어줘!
싫어.
문 열어줘!
싫어.
문 열어달라고!
싫어.
문 열어줘. 문 안 열어줘? 고마워.
뼈다구 어딨어?
뭐라?
뼈다구. 제가 뼈다구를 아끼는 거네.
됐다! 신세가 바뀌었다.
뼈다구를 뼈다구를 찾아야 되는데 뼈다구가 뼈다구 없지?
매머드를 열로 입습니다.
여기 왜 이쪽 그쪽으로 오고 하냐?
아, 그럼 김종호한테 억울하고 붙거든요. 매머드가 빙빙 돕니다. 제자리를. Hello 매머드. 여전히 못생겼네.
뼈다구 어디 있나?
어이, 거기 김정우.
뼈다구 없어?
없어.
그만해라. 9시 10분이다. 그만해라. 빨리 끝내고 와라. 화내기 전에. 어?
아빠 때문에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끝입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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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끝났어?
자, 뒤로 나와보십시오.
응.
나와보세요. 아니, 작업에 방해가 된다고 자꾸. 끝났습니다. <laughs> 김정은은 죽을 위기에 처했군요. 얘, 랩터 무섭다. <laughs> 야, 진짜 문 뚫고 들어온 기세야. <laughs> 야. 야. 속고 들어오네요.
<laughs>
거치만 소용 없습니다. 어림도 없다! <laughs> 절대 부서지지 않는 기반함!
뭔지
<laughs> 안 부서져요, 원래.
이게
그래요? 막아요. 막아요. <laughs>
올라 올라 올라.
어림도 없다!
<laughs>
<laughs> 그거 언제 다 부수려나? 그 절대 안 부서지는 거야. 랩터들이 김정은을 노리고 있네요.
그리고 괜찮아.
<laughs> 진짜 뭐야? 용감하게 랩터를 더블 쳐내려버립니다. 절대 안 부서지는 기반함이에요, 기반함. 아, 뭐야! 저리가! <laughs> 저리가! 저리가! 저리 가라고! 근데 어차피 이거 스위치 없어.
알려줘.
못 들어와! 오빠! 안 돼! 들어와요!
살려달라고!
살려줘요!
살려줘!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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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이게 진짜. 야, 너 땅굴까지 파고 들어갈 기세야. 자, 우리 기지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좁게. 감옥과 같은 빛과 단전.
뭔 빛과 단전이 그냥 꽉 낀 집이지.
나와봐! 자, 여기 입구 똥구멍.
왜 똥구멍이라니까는. 아, 저는 흑요석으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뭐라고요?
아, 가시죠.
아까 못 들었는데 진짜.
아, 빨리 가시죠.
돌아가세요.
안 가면 혼납니다.
왜요? 지금 클래식 오는데.
그래요? 지금 쏘면 안녕하세요. 흑요석으로 막아놨어요.
아, 못 봤어요.
흑요석이라 가지고 부서지긴 부서질 거예요. 얘 날 부수고 있어! 조금만 버텨!